네, 안녕하세요. 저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인턴으로 그 공부하는 과정, 포맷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희 같이 공부를 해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포맷이 약간 오락가락해요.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약간 짜잘한 변화들이 조금 많이 있는데요. 요게 왜 그런지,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 인턴 과정이 1년 반 전쯤에 시작을 했었어요. 이걸 제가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정말 그 아무 생각 없이 넣은 그 대학원에 지원서도 딱 하나 썼어요. 근데 지원서 딱 하나 쓴 그 대학원에 붙은 거예요. 미국에 있는 제가 좀 관심이 있었던 프로그램에 넣었는데 붙어가지고 제가 사실 그 유학이 정말 오랜 기간 꿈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긴가민가 해서 넣었는데 붙었으니까 가자라고 결심했습니다. 그래서 살짝 망설임은 있었어요. 이거 두 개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하루가 24시간이니까 뭐 자는 시간 먹는 시간 빼도 둘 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대학원 진학을 하고 나서 보니까 뚜껑을 막상 열고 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생각보다 공부나 숙제 양이 많아가지고 두 개를 도저히 같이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본의 아니게 그 1년 정도 공백기가 생겼습니다. 그 공백 기간 동안 저 진짜 마음이 되게 불편했어요. 아, 이거 어떡하지? 1년 반 정도였구나, 공백기가. 1년 반 정도 공백기 동안 진짜 불편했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는 조금 상황이 정리가 돼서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긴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약간 예전하고 최근 그 영상하고 살짝 그 포맷이 달라요. 그리고 최근 영상에서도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까라고 좀 막 여러 가지 고민하면서 이렇게도 했다가 저렇게도 했다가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약간 조금 안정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파트 54부터는 좀 일관된 포맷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일단 연습 영상, 받아쓰기 연습 영상은 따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받아쓰기 연습 영상 따로 나가고, 그리고 이제 리스닝 중심으로 그 같이 들으면서 연습하는 영상이 나가고, 그 다음에 발음 따라하는 거, 강약 따라하는 거, 쉐도잉 영상이 나가고, 사실 요거는 제가 아직도 고민 중인데 그 해석 영상을 따로 나갈지 아니면은 간단하게 할지 이게 조금 고민입니다. 저희 예전 영상을 보시면은, 앞선 영상 보시면 해석 영상이 따로 나가요. 그래서 굉장히 자세하게 뭐 관련된 표현도 얘기해보고 하는데요. 한 30번대, 40번대 영상들은 해석을 진짜 자세하게 안 해요. 진짜 간단하게 하고 그냥 요런 느낌이에요. 요렇게 생각하면서 외울게요. 요렇게만 보는데, 이거를 이미 한 파트에 3개의 영상이 나가니까 따로 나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계속 간단하게 나가는 게 좋을지 요거는 아직 고민 중인데 그래서 해석 영상은 따로 나가든지 계속 간단하게 나가든지 요거는 조금 생각을 더 해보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지금 정리된 거는 받아쓰기 연습 영상, 리스닝 듣는 영상, 그리고 쉐도잉 연습 영상 요렇게 따로 나갈 거고요. 그리고 해석 영상은 좀 여러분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희 그 예전처럼 화이트보드에서 꼼꼼하게 보는 걸 선호하시는지 아니면은 그 후반부처럼 최대한 간단하게 그냥 하고 넘어가는 걸 선호하시는지 혹시 댓글에 알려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파트 54부터는 변화 없이, 큰 변화 없이 최대한 안정적인 포맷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, 그리고 해석 영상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의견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.